읍에 장거리에서 장흥정흥 하더니 영옥이 서방 조캐 싸우를 오랜만에 만났장가. 아이고, 반갑다고 남어 손을 끌어다가 꼭꼭 맨지미 안부를 물장가. 우쩌면 뭐이 그리도 인정스럽고 잰재미가 있는지. 그러더니 구라파 전쟁이 벌어지고 백고지 시계가 꼬르륵 꼬르륵 때를 앓쿤다미 밥 먹으러 가자장가. 저 어데 가자고 반강질로 끌다시피 해서 그 근내에 있는 새대가리 국밥집으로 갔장가. 한 장투가리 그득 사주는 놈 없고 참 배고프던 차 아주 맛있게 얻어먹고 왔장가. 나머지 집 사우들은 마커 그러 맨쳐봐도 잔재미따리가 있더구만은 내 집 사우는 영 그렇장가. 돈이 많아도 마구 집어 깔 정도라고 펑펑거리기는 한으로 떠 이면 뭐하는가. 그저 미련탱이 모냉이로 움케 질 줄만 알장가. 암만 내 사우지만 조이살에다가 댕바구 팔 상노랭이장가. 우째도 읍에서 만내도 모강지 흔대놨는 멘치 그래도 그건 어디서 배운지 인사는 우터 개우하고 내 빼는 뻐다리장가. 밥 한 그릇 사는 꼬라지로 연할 여적지 못 봤장가. 딸년도 똑같아지장가. 내 가만두고 볼기장가. 운제 밥 사는가 하고.